자, 여섯 번째, 비금속 개재물 검사하는 겁니다. 자, 비금속 개재물은 대부분 그 비금속이기 때문에 비금속 대부분 산화물 계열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강이나 조개 과정에서 그 용탕이나 용탕하고 내화물하고 이렇게 반응해서 이 내화물이 용탕 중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호 반응해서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가 결합해 생기는 뭐 황화물, 산화물, 질화물 등 이제 주로 이제 산화물 등이 많지요. 그래서 이제 이런 비금속 개재물이 있으면 강에 나쁜 성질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나쁜 성질을 미치기 때문에 비금속 개재물이 얼만큼 있나 확인하는 겁니다. 또는 이제 제강 과정에서 슬래그에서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 슬래그에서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한 슬래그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거꾸로 들어와서 생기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강재에 존재하는 비금속 개재물은 뭐 화학 성분, 그 다음에 결정 입도, 열처리 등과 함께 철강 제조할 때 뭐 이제 이런 기적 성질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측정하는 것이 이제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비금속 개재물의 종류하고 측정법을 보면요. 그래서 개재물 측정법은 현미경 시험을 하는 방법이 있고, 그러니까 현미경 시험으로 봐서 그 개재물을 판단하는 거죠. 그거는 그냥 형태 같은 것을 판단하겠죠. 이런 거는. 그래서 이제 보면 요 얘기가 있죠. 여기 현미경 시험은 강재 시험편 연마해 갖고선 뭐 매크로 또는 현미경으로 조사하는 건데 조성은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성분은 모릅니다. 성분은 모르는데 크기, 형태, 분포, 양 등은 쉽게 알 수가 있죠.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알 수 있는데 이거를 뭐 조성을 알려면 별도로 뭐 예를 들어 셈이라든지 엑스레이로 이제 그렇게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현미경으로 보면 이런 크기, 형태, 그냥 뭐 이런 것 등, 그래서 비교적 간단하게 강재를 갖다가 이렇게 판정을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전 개재물의 종류는 보면 이게 이제 크게 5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KS 규격에서요. 전에는 3가지가 있었는데 지금은 전 5가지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계는 황화물이에요. 황화물. 그래서 지금 이 개재물의 종류와 형상 이것이 전 KS 가장 최근 규격이라겠죠. 가끔 어떤 다른 책을 보면은 이거 변경되기 전 요런 것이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거 전 게재물의 종류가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 전 버전이니까 그거는 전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 KS 가장 최신 규격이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A계는 전 황화물입니다. 주로 황화물. 그리고 전 뭐 형상을 보면 쉽게 잘 늘어나는 개개의 회색 입자로서 가로 세로 비가 넓은 범위에 걸쳐 있고, 그 다음에 끝은 조금 둥글게 되어 있는 겁니다. 끝이 둥글면서 이렇게 가로 세로 비가 이렇게 좀 비교적 이렇게 커져 있는 거죠. 그 다음에 B계는 알루민산염 계열이거든요. B계는 알루민산 계열인데 이제 형태는 입자가 길게 늘어서 있는 겁니다. 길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길게 늘어서 있는 게 그냥. 그 다음에 C계는 주로 이제 규산염이 이렇게 나오는데, C계는 길게 늘어서면서 이때 이 가로와 세로가 비가 3배 이상입니다. 가로 세로 비가. 그러니까 이거는 C계는 더 이렇게 길게 나오는 거죠. B계는 이제 요 3배 이내고요. 그리고 얘는 비교적 좀 이렇게 조금 둥그런 건 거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됐다 그러면 얘는 요 크기가 조금 뭐 3배 이내, 얘는 이렇게 3배 이상. 그래서 요렇게 이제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D계는 이제 구형 산화물입니다. 구형. 그래서 가로 세로가 비가 낮고, 그래서 조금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모여 있는 형태, 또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여 있어도 이런 식으로 있는 거. 그래서 이제 흑색이거나 또는 푸른색으로 돈 푸른색 빛이 있는 거죠. 그리고 분포 상태는 방향성이 없습니다. 특별한 방향성이 없이 그냥 아무렇게나 막 이렇게 분포하는 형태. 그가 이것이 이제 D계 구형 산화물이고, 그 다음에 DS계가 있습니다. DS계는 좀 뭐 단일 구경이라 그러는데, 이건 전 구형 산화물인데요. 그래서 전 거의 구형에 가까운 형태, 아주 동그라운 형태나 아니면 단일 입자 지름이 13마이크로 이상일 때, 이때는 DS계로 분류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분류하는 방식이 요런 것 이렇게 분류하는데, 이거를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를 해 놓은 겁니다. 그러면 전 요거의 종류별 특성을 보면, 우선 전 A형 산화물을 보면은 주로 전 황화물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황화물 하면 FeS나 또는 전 MnS죠. FeS는 S가 황하고 Fe하고 존재하는 거고, 그 다음에 MnS는 Mn하고 전 화합물을 이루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FES나 MNS 같은 경우는 광범위하게 고용체를 형성하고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FE, FES계 이온계에서는 FES가 보통 이제 1000도씨 부근에서 공정을 이루면서 요런 것이 결정 경계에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결정 경계에 나온 것들이 이것이 이제 가공을 할 때 적열취성을 일으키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액체 상태로 정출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원래 강은 어떻게 됩니까? 이 온도면 고체 상태예요. 고체 오스테나이트인데 이 FES가 녹는 점이 낮아갖고 결정 경계에 이렇게 액체 상태로 되다 보니까는 가공을 할 때 그 액체 때문에 균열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보고 전 적열취성이라고 한다는 거죠. 이게 MNS는 이 적열취성을 일으키지 않아요. MNS는 녹는 점도 높고, 그 다음에 MNS 같은 경우는 결정 입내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뭐 가끔 보면 그림이 요렇게 있어요. 결정립이 요렇게 있다 그러면 있을 때 결정 경계에 이렇게 입계에 나오는 황화물은 무엇인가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황화물이 나온다 그러면 요런 거는 요런 황화물은 FES지요. 그 다음에 결정 입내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있습니다. 결정 입내에 나와 있는 황화물은, 결정 입내에 나와 있는 요런 황화물은 얘는 MNS라는 얘기죠. 그래서 FES는 요 FES는 적열취성을 일으키는데 근데 MNS는 적열취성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전 망간을 집어넣어 갖고 S를 제거하는 뭐 이런 형태로 사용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알루미늄계 산화물, 알루미늄 산화물계 산화물 이제 B형인데요. 그래서 이제 용광 중에 대부분 SiO2나 또는 FeMn 이런 것이 존재할 때 이것이 이제 알루미늄으로 이런 것 등을 이렇게 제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이 이제 얘네들은 나오는데 얘가 AL 알루미늄이 O하고 반응해 갖고 전 알루미늄계 산화물, 즉 Al2O3가 생깁니다. Al2O3. 이것이 이제 개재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색깔이 보통 흰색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얘는 매우 매우 단단하거든요. 그러니까 압연 등을 할 때 이 개재물은 변형이 되질 않아요. 그리고 부식도 잘 안 됩니다. 그래서 20% 불화수소 용액으로 해도 부식이 되질 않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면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압연을 하면 이런 개재물이 있으면 뭐 압연을 해갖고 가공을 하면은 쥐똥처럼 조그맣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갖고서는 그러면서 가공 방향으로 쭉 이렇게 배열돼서 나타나는 거죠. 이런 것이 B형 산화물이고, 그 다음에 C형은 전 각종 그냥 비금속 계열이거든요. 그래서 주로 대부분 전 규산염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죠. 규산에서. 그래서 이게 규산염 개재물이죠. 그래서 실제 강에서 요 망간하고 이제 실리콘이 있을 때 이 실리콘이 Si가 O2로 되면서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이것이 들어오는 건데, 이거는 어떻게 해서 들어오냐면요. 우리가 탈산을 할 때 알루미늄으로도 탈산하면 이런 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FeSi로 탈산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때는 Si가 O2로 이렇게 되면서 SiO2가 얘가 완전 개재물이 다 위로 제거돼야 되는데 이것이 제거되지 않고 들어온 것이 이제 C형이 되겠습니다. C형. 그래서 이제 그 얘기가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망간 규산염, 그래서 또는 뭐 Fe 망간 규산염계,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런 것도 같이 있으면서 SiO2 계열이죠. 그래서 이런 좀 비금속 개재물이 C형이다는 거죠. 자, 개념 잡기 문제 보겠습니다. 비금속 개재물의 종류 중에서 가공 방향으로 집단을 이루어 불연속적으로 입상 형태로 뭉쳐져서 줄지어진 알루미늄산염계 개재물은, 알루미늄산염계니까 어떻게 되죠? 이제 B형계가죠. 그래서 그룹 B계입니다. B계. 그래서 요거 이제 다시 한번 요거 잘 알아두세요. 요거 새로 바뀐 규격. 그 다음에 비금속 개재물 시험에서 개재물을 시험 재료로부터 추출하지 않고 검사하는 방법 중 개재물의 구조 해석에 가장 적합한 방법은 경도법. 경도는 그냥 일반적인 경도니까 알 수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X선 회절법. 이것이 맞죠. 왜 그러냐면 개재물의 구조 해석이니까요. 그냥 모양이라든지 그런 건 아닙니다. 모양 같은 거는 모양이나 개수, 뭐 형태 같은 거는 현미경으로 할 수가 있죠. 근데 구조 해석이기 때문에 구조 해석이면 뭐 성분 포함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전 엑스레이로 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일반 현미경법으로는 형태나 그런 것 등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경도는 경도법이고요. 그냥 경도 측정으로. 그 다음에 X선 같은 경우는 이거는 전 조성이나 그 구조를 알 수 있는 거죠. 그 구조를. 그렇게 해서 하는 것이 이제 X선 회절법이다. 뭐 기타 또 개재물을 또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자기탐상법으로 하면 또 알 수도 있거든요. 또는 초음파 탐상법 등을 하면 이런 개재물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전 구조까지는 몰라요. 그래서 알 수 있는 거는 X선 회절법이다 거죠.